언니, 무서워.
왜 무서워?
나 머리 망할까 봐 무서워, 오늘. <laughs> 현지 미용실 처음 가는 데라서 걱정돼.
뭐, 아, 처음 들어 가는 데라서 해보긴 했지?
그때 완전 망했잖아. <laughs> 그래도 오늘 다시 새로운 곳으로.
재도전. 새로운 곳으로 대- 재도전.
왜냐면은 한국 미용실 가고 싶은데 좀 비싸. 다 좋은데 비싸.
맞아.
근데 좋긴 좋아. 말도 통하고.
스타일도 최대한 한국 스타일에 맞춰줘서 좋지.
어, 맞아, 맞아. 너무 좋긴 한데 돈이 없어서.
예, 예.
언니, 근데 나 여기 오니까 솔직히 뭐가 예쁜 거고 뭐가 안 예쁜 건지 모르겠어. 그렇지 않아? 사람들이 너무 다양하니까
맞아.
한껏 꾸미고 왔는데 그게 예쁜 건가 맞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
나 갑자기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번에 우리 학교에서, 아, 둘째 학교에서 인터내셔널 데이에 내가 그냥 평상시 입고, 입던 대로 입고 갔다?
어, 어,
근데 그날이 뭐였냐면은 디파발리라고 인도 설이었어.
어,
인도 분들이랑 다른 분들이 진짜 한껏 꾸미고 오신 거야.
어, 엄청 예쁘게. 예뻤겠다.
그, 그들의 문화를 엄청 꾸미고 왔는데 인도 문화가 진짜 화려하거든?
막 금색 좋아하잖아.
금색, 평상시 입던 캐주얼 입고 간 거야.
빨간색. 언니 진짜 안 예쁘다고 생각했겠다.
세상 초라한 거야. 나 세상, 그게 세상 나 정말 너무너무 초라한 느낌이 드는 거야.
드레스 하나 입고 갔어야지.
근데 그들의 미를 또 내가 추구한다 이러면 어울리지 않지. 그게 안 맞거든.
어, 맞아. 미감이 달라.
어, 회귀하자면 그게 해외에서 이제 미장원을, 미용실을 찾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잖아.
맞아.
응.
여기서 그, 근데 미장원은 진짜 시도도 못 해보지만 사실 나는 애, 여기 현지 미용실 갔었잖아? 무스를 그렇게 발라준다? 거의 김무스 씨야, 김무스 씨 알지? 옛날에 우리 유행했던 김무스 씨처럼 무스를 엄청 발라주는 거야. 머리 다 예쁘게 잘라놓고 딱 넘겨주던가 너무 애를 멋있게 만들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미감이 너무 다른 거야. 그게 우리가 원하는 그런 내추럴한 게 아닌 거지. 너무 과한 거지.
맞아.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뷰티를 찾긴 참 힘들다. 힘들다.